제주고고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호쌤입니다. 조선 정조 임금 때 제주도의 큰 기근으로 수천 명의 제주 백성이 기아에 허덕일 때 사재를 틀어 백성을 구휼한 거상이 있었습니다. 조선 후기 추사 김정희가 제주 유배 시절 이분의 선행에 감명을 받아 은광연세, 즉 은혜로운 빛이 세상으로 이어진다라는 친필 현판을 후손에게 내려 이분의 은덕을 기념하였습니다. 이분은 바로 제주가 낳은 거상 김만덕입니다. 제주고고는 오늘 제주시 건입동에 위치하는 김만덕 객주를 탐방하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세요. 김만덕 객주는 7칸의 초가집으로 이루어집니다. 출입구 좌측으로 만덕고가 바깥거리, 만덕고가 안거리가 배치됩니다. 중앙에는 정직간과 창고가 배치됩니다. 우측으로는 주막, 객주 바깥거리, 객주 안거리가 배치됩니다. 모두 초가집이면서 돌과 흙으로 이루어진 제주 전통가옥 형태를 보입니다. 방금 만덕고가 바깥거리를 지나갔고 전면에 보이는 건물은 만덕고가 안거리입니다. 우측의 건물은 정직간입니다. 만덕고가 안거리의 후면을 보고 계십니다.
우측은 정직관이며 좌측으로 창고가 보입니다. 좌측으로 객주 안거리가 보입니다. 그 우측은 객주 바깥거리입니다. 김만덕 객주가 위치한 제주시 건입동은 제주의 북쪽 해안에 인접하고 남쪽으로 갈수록 고도가 높아집니다. 안거리로 갈수록 돌로 기단을 쌓아 높이를 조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 정통가옥의 정낭, 다시 말해서 대문을 보고 계십니다. 나중에 기회 있을 때 정낭에 대해서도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만덕의 선행으로 정조 임금은 의녀 반수, 즉 의녀 중 우두머리라는 명예직 벼슬을 하사하였고, 당시 재상 채제공은 만덕전을 집필하여 김만덕을 기리고 있습니다.
추사 김정희 선생의 은광연세, 즉 은혜의 빛이 세상으로 이어진다라는 뜻을 기리는 은혜의 빛이라는 글자가 김만덕 기념관 이름과 함께 지금도 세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제주고고TV 동호쌤이었습니다.